그랜저인데 저희 성능장에서 이렇게 차가 오래된 연식도 다 이렇게 성능을 직접 떠서 녹이 있나 없나, 누유가 있나 없나, 사고가 있나 없나 다 확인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사고 유무도 저렇게 디테일하게 연식이 오래됐어도 눈 가리고 아웅이 안 돼요. 보세요. 이 차량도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궁금해 하시니까 확인을 하고. 사고는 어때요?
사고요?
예, 예.
사고 그냥 외판에만 교환, 단순 교환.
아, 외판만 이렇게 다 점검해서 이 차량 우리 구독자님이 계약금이 들어온 거예요.
네, 단순 교환만.
그래도 150만 원에 팔린 건데 성능도 이렇게 봐드려야죠. 뭐. 잘 탔으면 좋겠습니다. 고장 없이.